제가 최근에 읽은 책 가운데 그 작가가 경험했던 일을 그 책에 기록했어요. 자기가 한번 혼자 해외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너무 좋아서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아, 여기에 내가 아이와 내 아내와 함께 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한 번 기회가 와서 그때는 아내와 그 딸아이와 함께 여행을 하면서 해변을 걷는데 그 어느 순간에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행복함을 확 느꼈다라는 거예요. 아, 너무 행복하다. 그 어떤 순간 그 찰나에 세상의 모든 것들이 고요해지면서 그 순간에 너무 좋더라는 거예요. 그때의 그 행복을 잊을 수가 없다라고 그 책에 기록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원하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니에요? 행복한 거, 행복. 다 행복을 위해서 살잖아요. 근데 행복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보통 이런 행복은 어디에서 옵니까? 보통 가장 쉽게 생각하는 것은 행복이 어떤 조건이 충족되어지면 행복이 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 조금 더 넓은 집에 살면 행복해지고, 지금 벌고 있는 돈보다 조금 더 벌면 행복해지고, 지금 타고 있는 차보다 조금 더 좋은 차를 사고 또 내가 원하는 데서 옷을 살 수 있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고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고생하는 것을 당연시 여겨요. 왜? 행복을 위해서. 이런 조건들이 행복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조건들이 행복을 줍니까? 조건이 충족되어지면 행복이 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물론 가난하고 궁핍한 삶을 살다가 이 문제가 해소되어지면 일순간 잠깐 행복감을 느껴요. 그러나 이건 일시적인 거죠. 그리고 금세 행복한 마음은 사라지죠. 자기 방을 갖고 싶어 했던 딸아이가 너무너무 좋아서 자기 방을 가졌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엄마가 그 전에 집에 있었는데 맞벌이 한다고 같이 엄마가 집에 없고 혼자 덩그러니 앉아가지고 놀이하고 밥을 먹을 때에 이 아이는 옛날이 그리워지는 거예요. 승진한 남편을 축하했었는데 승진 이후에 더 잦은 야근을 하고 피로에 찌든 얼굴로 집에 돌아온 남편을 볼 때에 이 아내는 주말에 남편이 한가해서 시간이 있을 때 딸아이와 함께 공원에 갔던 그때를 그리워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조건이 충족되어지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건이 충족되어진다고 행복이 오지 않습니다. 이건 대단한 착각이죠. 그럼 행복은 언제, 행복은 언제 와요? 행복은 관계에서 와요. 관계에서. 사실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초가 삼강이든 월세방이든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행복이 충족되어져요. 이것은 조건이 아니라 관계에서 와요. 제가 설교 준비하다가 이 보건복지부에서 주최하는 행복한 가족 그림 공모전 이런 그, 그 그림과 함께 올라온 글을 본 적이 있어요. 보건복지부에서 주최를 했어요. 행복한 가족을 그려보라. 그럴 때 대상을 탄 그림이 어떤 내용이냐면 제목이 밤하늘 아래 다정한 우리 가족. 그러니까 야외에 이렇게 누워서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식구들이 다. 그게 가장 행복한 순간으로 그리는 거죠. 그 다음에 최우수상을 탄 그림들을 보면 유치부의 아이 같은 경우는 주제가 목욕탕이에요. 아들이 아빠와 등을 밀고 아들이 아빠 등을 밀어주니까 아빠는 흐뭇해해서 웃고 있는 그림이 행복이라는 거예요. 초등부 아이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아빠와 함께 즐거운 요리, 아빠와 딸아이가 요리를 하고 있는 그림을 행복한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중등부는 행복이 물드는 바닷가, 텐트치고 바닷가에서 고기 구워 먹는 그 그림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고등부가 그리는 최우수상은 가족 여행인데 특이한 게 큰 고등학생이 누워있는 게 아니라 아빠, 엄마 그리고 두 아이가 한 이불을 덮고 누워있는 거예요. 자기 어렸을 때에 같이 여행을 갔는데 한 이불로 엄마, 아빠, 자기하고 동생이 누워있는 그림이 그때가 행복하게 남아있는 거죠. 아이들만 이 그림만 보아도 행복이라는 것은 이런 지금 나왔던 내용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돈이 필요가 없어요. 많은 게 필요가 없어요. 아이들도 행복을 이야기할 때에는 넓은 집, 무슨 풀장이 딸린 집이라든지 좋은 차라든지 해외에서 뭐 의리 보았던 무엇인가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게 행복한 게 아니라 우리 가족과 함께 있는 그 순간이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요? 그 가족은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이 가족과 함께 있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행복이라는 걸 이야기할 때에 행복은 어디서 와요? 관계에서 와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그 시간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 관계가 좋으면 내가 행복하다라고 느껴요. 근데 관계가 좋으면 우리가 왜 행복, 행복하다라고 느낍니까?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것은 그 관계가 좋으면 마음이 안정을 찾아요. 마음의 안정, 가장 이게 평안할 때를 말해요. 앞서 말씀드린 그 작가의 경우도 똑같아요. 어느 그 순간에 그 찰나에 아, 너무 행복하다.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행복을 그때 느꼈어요. 왜요? 그 시간이 너무나 마음에 안정을 주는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밀려오는 게 행복하다라는 거죠. 행복하다. 그래서 행복이라는 것은 사실은 걱정이 없는 평안하고 고요한 상태를 말하는데 그때 우리는 행복을 얻어요. 그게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평강이에요. 평강. 샬롬이에요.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일 먼저 선포하신 게 뭐예요? 평강을 선포하세요. 여러분 십구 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시죠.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을 얘기 선포를 해요. 평강이 있어라. 이걸로 한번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 절에 내가 부활한 예수임을 증명한 이후에 이십일 절에 또 한번 얘기하세요. 같이 읽어보시죠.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얘기하세요.
평강은 부활하신 예수님 다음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선포하신 첫 번째 메시지예요. 평강해라. 근데 이것은 예수님께서만 선포하신 메시지가 아니라 사실은 구약에서 하나님도 똑같이 하셨던 말씀이에요. 성경 창세기에 보시면 가장 이상적인 장소, 유토피아가 어디예요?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이 어떤 곳입니까? 거기 보시면 먹을 게 풍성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어떤 동물들과 싸움이 없고 평안한 상태를 말해요. 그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유대인 회복을 예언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믿고 따르, 따르면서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자를 내가 지켜주겠다. 그런데 그냥 지켜주시는 게 아니라 이런 자에게 내가 한 가지 큰 복을 주겠는데 그 복이 뭐냐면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평강이라는 거예요. 평강. 평강이라는 복을 주겠대요. 우리는 평강을 너무나 하찮게 생각을 해요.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이, 이 오늘 이 부활 주일 아침에 여러분이 가장 가슴에 담아두고 내가 정말 소원할 게 뭐냐면 평강이에요. 평강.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냐면 평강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때부터 우리가 죄를 짓기 이 원죄 이전의 상황 가운데가 평강의 시대였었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신 다음에 제일 먼저 선포하신 것이 평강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평안하면 무엇을 먹는지 무엇을 입는지 무엇을 타는지가 별로 안 신경 쓰이지 않아요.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거와 상관없이 내가 완전한 평강이 있으면 행복하다고 느껴요. 그래서 우리가 추구할 게 뭐냐면 평강이라는 거예요. 오늘 부활주일 아침 여러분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합시다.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당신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당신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 행복하세요라고 이야기할 때 행복이 바로 이거예요. 평강이 가득하면 행복해요. 그럼 왜 주님께서 이 부활하신 날 첫날 이걸 선포하셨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원죄 이후에 인간에게는 완전한 완벽한 평강이 없어요. 죄를 지은 이후로 인간에게는 완벽한 평강이 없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제 완벽한 평강을 너희가 다시 맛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세상에 살면서 여러분 행복하죠? 앞서 말씀드린 그 작가가 너무 행복했어요. 딸아이 손을 잡고 아내와 함께 거니는 그 해변가가 너무 행복했어요. 잊지를 못해요. 그러면 그 행복이 계속 가요? 그 딸아이는 계속 아빠 손을 잡고 큽니까? 계속 엄마는 같이 있고 싶어해요? 아니에요. 그러면 사춘기 맞이하면 방문 쾅 닫고 들어가고 아빠가 손잡고 하면 징그럽다 그러고 안, 같이 안 있으려고 해요.
그렇게 웃던 아내가, 그렇게 온화한 남편이 상황이 바뀌어지고 어려워지면 얼굴 찌푸리고 굳어지고 그 평강이 깨져요. 인간 사이에서 오고 가는 평강은 늘 불확실하고 변하기 쉬워요. 스트레스 받는 남편은 더 이상 자상한 남편이 되지 못합니다. 예민해지죠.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우울증에 걸리거나 오십견이 오거나 힘들어지면 매, 매, 마, 매사가 다 귀찮아지는 거죠. 따뜻하게 환하게 맞이했던 아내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인간 관계에서 얻어지는 이 행복, 평안, 이 안정은 어느 순간 예민해지고 까칠하고 차갑게 변하기 일쑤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으세요? 늘 웃으세요? 친구들 볼 때 늘 온화한 마음으로 대하세요? 그렇지 않아요. 이에 반해서 하나님은 변덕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친밀한 관계, 안정은 어떤 상황에도 변덕이 없어요. 하나님은 성마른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차갑게 대하지도 않고 까칠하지도 않으세요. 그게 하나님이세요. 인간들 사이에서 얻어진 평강은 완벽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오직 하나님만, 이 부활하신 예수님만 우리에게 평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선포하신 겁니다. 왜요? 인간이 원죄를 저지른 이후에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깨졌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창세기에 보니까 인간은 어떻게 지어졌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대요. 하나님의 모습으로 인간을 만들어 놓으셨대요. 즉 인간은 모두가 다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왔다고 이야기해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어요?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창세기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든 아이들은 어디에 있을 때, 어느 품에 있을 때 가장 평안해요? 말할 것도 없어요. 부모 품에 있을 때가 가장 평안해요. 왜 그래요? 부모의 유전자를 받고 태어났고 부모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몇 분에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 가정에서도 이런 것을 그대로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육 년도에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기회가 있어서 미국으로 갔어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참 그때 우리가 무식했던 것 같아요. 아내나 저나. 왜냐하면 저 혼자 미국 가고 아내는 승무원 생활하고 그 아이는 친정집에 맡겼어요. 겁이 없으니까 그래요. 지금 하라고 못했을 거예요. 그때는 무슨 용기로 우리가 한번 일 년 해보면서 계속 미국에서 목회를 할 것인지 한번 저울질 해보자. 제가 미국으로 갔어요. 그리고 아내는 그 승무원 생활하고 있고 아이는 친정집에다 맡겼어요. 그렇게 일 년을 하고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목회를 할 때에 같이 생활을 하는데 큰아이에게서 이 분리불안 증세가 보이는 거예요. 또래의 아이들과는 다르게 교회에서 같이 집사님들 같이 어울리고 애들 놀게 하고 뒤에 있으면 애가 놀다가 자꾸 뒤를 쳐다봐요. 엄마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엄마가 없으면 막 울어요. 우는데 보통 애들처럼 우는 게 아니에요.
엄마가 없으면 너무 불안해하고 너무 초조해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살펴보니까 저희가 일 년간 떨어져 있었을 때 그 영향이 그 아이한테 그대로 있었던 거예요. 아이 엄마가 승무 생활을 하니까 국제선이라는 게 정기적이지 않거든요. 요일마다 다르고 월마다 달라요. 아이가 자고 일어나는데 어느 날 엄마가 와 있어요. 막 놀아줘요. 근데 자다 보니까 그 다음날 되니까 엄마가 또 없어요. 근데 또 어느 날 보니까 엄마가 또 와 있어요. 근데 또 없어요. 이런 게 반복되어지니까 어린아이 가운데 본능적으로 이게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아무리 할머니가 안아주고 품에 품어도 할머니 품에서 그것을 완전한 안정을 얻지 못하는 거죠. 그렇죠. 엄마에게서 나온 아이는 엄마 품이 가장 편안하고 가장 안정적이에요. 엄마 품을 맛보았어요. 안정을 맛보았어요. 근데 그 엄마가 예고도 없이 어느 순간 떠나가 버렸어요. 근데 이게 없어요. 그게 아이 가운데 쌓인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할머니가 안아주지만 엄마 품만큼 안정이 되지 못하고 만족이 되지 못해요. 이게 일 년간 쌓이고 난 다음에 다시 만났더니 이제 이 아이 가운데 무의식 가운데 이게 쌓인 거예요. 또 엄마가 갑자기 사라지면 어떻게 하지? 이 불안한 거예요. 이것이 해소되어지고 정서적으로 안정을 찾는데 떨어져도 별로 찾지 않는데 한 일 년이 걸렸어요. 한 일 년쯤 지나고 나니까 이제부터는 보통 아이들처럼 똑같이 반응한, 반응했어요. 모든 아이들은 엄마 품을 대체할 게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무엇을 쥐어줘도 엄마 품에 있을 때가 가장 편안하고 가장 안정적이죠. 그게 평안이고 그 자리가 천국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든 자녀는 부모에게서 나왔듯이 모든 인간은 하나님에게서 나왔다. 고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정되고 가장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맛봐요. 그리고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고 우리 복음성가 있잖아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 정말 세상에 주지를 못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서 느껴지는 그 평안함은 세상에 그 누구와도 맺어서 얻을 수 없는, 얻어지는 평안함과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평안을 얻어요. 가끔 그래서 어떤 분들, 그 교회를 떠나간 분들 가운데에 계속 그 마음이 예수님께 향해 있는 분들이 있어요. 힘들고 어려워도 계속 하나님께로 내 가야 되는데 교회로 가야 되는 이 마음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볼 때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하나님과 함께 있었을 때 그 평안을 맛보았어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좋았어요.
살아보니까 그때가 가장 행복했었어요. 하나님 의지하고 그냥 찬양 부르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교회 안에서 같이 웃고 떠들었던 그 시간들이 왜 그런지 모르는데 행복하게 남아있어요. 그러면 막 치열하게 살다가도 어느 순간 난 교회 가야 되는데, 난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가 제일 좋은데, 이걸 맛본 거예요. 마치 우리 아이가 엄마 품에 있다가 엄마 품을 떠난 다음에 계속 할머니가 안아주고 할아버지가 안아줘도 계속 엄마 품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모든 인간은 하나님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 품을 그리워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들은 이 품을 잊지를 못해요. 그래서 가고 싶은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더 이상 하나님은 없다, 아무리 진화론자들이 말하고 과학 문명이 아무리 발달해서 더 이상 종교가 설 자리가 없다, 이게 불과 이십, 삼십 년 전에 계속 나왔던 말이에요. 전설적인 가수 비틀즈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비틀즈에 속해 있는 존 레논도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는 사라질 것이다. 점점 줄어들어서 자취를 감출 것이다. 논증할 필요도 없다. 내 말이 옳고 결국 옳다고 입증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기독교의 인구가 줄어들었어요? 줄지 않았어요. 티모시 목사님, 티모시 켈러 목사님 책에 보니까 신을 믿는 인구가 세계의 인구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진지하게 신을 믿는데요. 꼭 기독교가 아니어도. 그러니까 인간 마음이, 인간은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신에게로 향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진화론자들이 이야기를 해도 인간과 다른 동물들과는 본질적으로 같을 수 없는 부분, 즉 인간에게 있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유전자가 우리 인간에게는 있어요. 양심, 윤리, 선과 악에 대한 개념, 뭐 음악, 미술과 같은 어떤 이런 예술들, 이런 것들은 동물들에게서 찾아볼 수 없어요. 가장 큰 건 영혼에 대한 사모함, 오직 인간에게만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신 안에 있을 때가 가장 평안하더라고요. 오늘 부활주일 예수님께서 이걸 선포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부활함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했어요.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멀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났는데 다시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다시 친밀해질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친하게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 그 순간 샬롬이 오고 그 순간 평강이 오고 그 자리가 천국임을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 부활주일 앞에 여러분 지금 가장 큰 선물이 뭐냐면 주님 부활하셨어요. 이거 끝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평강이라는 거예요. 평강. 이제 완벽한 평강을 맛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다른 무엇들이 없어도 괜찮아요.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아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다른 많은 것들이 채워지면 더 좋겠지요. 그러나 없어도 괜찮아요. 행복에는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예수 믿는 게 우리는 천국 가는 거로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아요. 천국 가는 거와 함께 이 땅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 이거가 대단히 중요해요. 저 여러분들이 오늘 부활주일 앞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밀함을 유지하는 데 힘을 쓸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임할 때, 하나님의 친밀함이 있을 때에 우리 가운데 이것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잠깐 한번 준비된 영상이 있는데 영상을 한번 보시면, 예, 제가 이 영상을 몇 번을 보면서 혼자 참 많이 묵상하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여러 가지 메시지가 담겨 있지만 그중에 한 가지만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다시 그러니까 이 목사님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분이에요. 예, 삶에 지치고 너무나 많은 그런 돕는 사람들 보다 보니까 이제 만성이 생긴 거죠. 매너리즘에 빠진 거예요. 그냥 건네주고 끝나는 거였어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임하고 그분의 그 썩은 냄새가 향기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마음이 새로워진 걸 경험을 했는데 우리 가운데에도 이런 하나님의 친밀함, 하나님의 친밀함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은혜, 그 사랑, 이게 있을 때 여러분 바로 그 자리가 천국이 되어지고 그 자리가 바로 가장 행복한 자리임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을 사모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뭡니까? 돈입니까? 건강입니까? 성공입니까? 그보다 더 하나님께 바랄 선물이 있는데 그건 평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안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그 평안이 가득해서 하나님 너무 행복합니다. 예수 믿을 때 이거 누리지 못하면 가장 큰 선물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을 때 우리 가운데 주신 최고의 선물은 성공이나 부귀 영화나 명예가 아니라 최고의 선물은 바로 평안이에요. 평안. 그래서 하나님 주신 평안을 여러분 다 맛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안에 있을 때가 진정 참 평안하군요. 너무 좋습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께 나와서 계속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모여있는 공동체 식구들에게 가장 먼저 선포하신 메시지입니다. 이 시간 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머리 숙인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 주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 주의 평강이 주님과의 친밀함 가운데에서 형성되어지고 우리 가운데 주신 그 평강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너무 행복합니다 라는 고백이 주의 은혜 가득하여 터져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이런 은혜를 주시고 선물 주심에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